우리 니아옹 형님 거 접속을 했고요. 엊그저께 제가 룬하고 영웅티까지 이제 띄워드렸던 분이거든요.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설 도전이고요. 재물을 좀 없나요? 재물 이 형님 준비를 잘 해 놓으시는데 영인 도전 한번 하고 가죠 형님. 이거 활행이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초딱이 다 돌리고 가겠습니다 형님. 갑니다. 따따 딱. 본주님의 첫 번째 전설 도전이거든요. 자, 번개가 안 치죠? 좋은 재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인형 실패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번개 이제 하나 쳐가지고 영인 도전해서 실패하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, 야, 아니 뭐야 이거? 실황인가요? 번개 한번 안 친다고? 아, 이거 오히려 좋은 거 맞는 거죠? 아, 이거 간질간질한데. 코인도 없나? 코인 건들면 안 될 것 같고요. 제가 얼마 전에 이 형님 거 진짜 5룬하고 6영웅티를 띄워드렸거든요. 이 형님 쇠뻑이라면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. 자동 등록 아니야. 활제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창제비 이렇게 넣고 내아홍 형님의 첫 번째 전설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눌러보겠습니다. 아, 한 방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진짜 엄청 긴장되고 떨리거든요. 제발 한 방에 나오기를 바라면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 제발! 드스로 많거든요. 짠사! 들어가? 아! 시부레 쩔었어! 이거지! 이 형님은 나랑 사례가 잘 맞아요. 와, 들어간 줄 알았는데 다크하딘이네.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형님. 다크하딘 근댐 5, 물방 3 이렇게 있고요. 이동속도 5%, 공속 145. 자, 다크하딘 돈 쓰기 싫으시면 확장하는 게 맞지.
근데 룩이 호불호가 갈린다. 뭐 바꾸라는 말은 아닙니다. 본주님이 만족하면 확정이야. 알겠습니다. 아, 돈 쓰지 마. 안 쓰는 게 맞아. 자, 카드 확정할게요. 자, 이동 속도 2%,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, 검 던지면 되고요. 바로 시승식 한번 해보죠. 야, 신분 상승. 이럴 때 진주 하나 또 빨아줘야지. 예, 막 보라색 칼이 반짝반짝 하네요. 칼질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자, 칼질 속도 보소. 만족하고 쓰시면 될 것 같네요. 와, 한방에 그냥 첫 경험을 제대로 지릿지릿하게 하셨네요. 자, 익명의 캐릭터가 다크하딘 카드를 획득했다. 니세마라 두 번 더 하셔가지고 실패 이력을 한번 꼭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, 형님. 그래야 연금 받을 수 있어. 베르하고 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좋은 컨텐츠 감사드려요.